네.
바늘에다 끼우는데 이걸 한 20m, 25m 물속에 딱 집어넣었을 때 새우가 1m 정도 되는 길이에 새우가 살은 놈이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네.
이거를 평소에는 새우가 톡톡톡 이렇게 튀지를 안 해.
네.
근데 다른 큰 고기가 새우를 먹으러 오면 줄은 매여, 바늘에 줄이 매여져 있지만 이게 도망을 가는 거야.
네.
탁탁탁탁 이렇게 도망가는데 이거를 끝이 내가 만드는 것처럼 이렇게 가늘고 가늘으면서도 탄성 좋고 튼튼한 것 같은 경우는 그 입질하는 감을 다 느껴.
네네. 네. 아, 아.
근데 만약에 이게 그렇게 기성품 나오는 것들은 그렇지 못 느껴.
음.
느끼지를 못해. 새우가 툭툭거려도 올라 아주 세게 도망갈 때는 툭툭툭 이렇게 세게 건드리면 야 이거 뭐가 고기 입질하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아주 미세하게 탁탁 이렇게 새우가 저를 당연히 도망가지.
음. 네.
새우도 큰 고기가 농어 같은 게 막 1m짜리가 저 먹으려고 달려오면 도망 살아있는 거예요.
그럼 살아있는 새우를 미끼로 쓰는 거예요? 예.
탁탁탁 이렇게 튀는 것을 일반 기성품 낚시들은 느끼기가 상당히 어려워.
그거는 뭐 통카본 때이기 때문에 그런 건가요? 아니면 그거 플러스 아버님의 어떤 디자인 때문에 그런 건가요?
아니야, 그 통카본 그 입질의 전달이 굉장히 좋아.
네. 아, 통카본이 이제 입질 전달도
아, 입질 전달이 사람 손으로 느끼고 잡는 거잖아, 그거는.
네네.
감이.
응, 응, 응.
그러니까 20, 30m 물속에 들어있는 것이 어떤 상황인가를 낚싯대를 들고 있으면서 아는 거요.
음.
그렇게 했을 때 탁탁 움직이면 우리 같은 사람은 왔다라고 긴장을 딱 하면 5초 안에 물고 도망가.
음. 음. 아.
쫙 빨고 도망가는데 그때를 미리 우리가 대비를 하는데
이미 알고서 대기하고 있으니까.
고기가 먹으러 왔다라고 하는 걸 아는데 이거를 감을 못 느끼면 고기가 입질을 하는 건지 새우가 입질을 하는 건지 모르는 거예요.
음. 어, 어, 어. 낚시를 좀 해봤으면 다 알겠죠. 저 같은 사람 몰라도.
그래, 이제 해봤으면 조금 아는데 기성품 낚싯대하고 내가 만든 낚싯대하고 입질하는 느끼는 감이 틀리다니까.
예. 아, 아, 아. 음.
그게
그건 통카본이 아니면은 뭐 거의 불가능하겠네요. 뭐,
조금 둔하다고 봐야지 기성품은 다.
아, 좀, 아, 느낄 수 있겠지만 훨씬 둔하게.
둔해. 그 왜 그러냐 하면 끝이 우리 낚싯대는 보면 내가 1mm, 1.2mm 이렇게 되거든. 이게 1m 30 중에 가늘은 부분이 아주 가늘잖아.
네.
아주 가늘은 거는 조금만 건드려도 내가 손으로 느낄 수 있다고 하는 거고, 속에 이 기성품 낚싯대는 속에 구멍이 다 뚫려져 있잖아.
음. 네. 네.
그렇게 가늘게를 못 하는 거예요.
아.
구멍이 0.5mm 정도의 구멍이 다 뚫려져 있어.
네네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 감을 느끼기가 수제 낚싯대하고는 전혀 틀리는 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네.